이걸 집중해서 듣지 않으면 기분은 안 좋은데 내가 왜 기분이 안 좋지?
네.
이럴 때가 있어요.
어, 어, 아.
전 새벽 시간에 그걸 많이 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유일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00조 여러분들. 네, 어떠세요 오늘 다섯 번째 촬영 마음이?
마음이요?
네.
항상 설레죠.
<laughs> 어,
항상 설레고 처음 같고 100만 유튜버를 되겠다 이런 목표를 갖고 있지만 체감적으로는 아직 유치원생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어, 네. 왠지 아세요?
왜요?
100만 유튜버라서 그래요. 전 1000만이거든요.
아, 그쵸. 그렇군요.
<laughs> 10배 작구만.
역시
<laughs> 10분의 1밖에 안 되는구만. 네.
체감적으로는 이 이질감이 조금 있어서 그래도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신입생이 들어왔을 때 뭔가 되게 새롭고 이렇듯이
네. 언젠간 저희도 익숙해질 겁니다.
고인물이 되겠죠.
고인물이 되겠죠.
네.
네. 편하게 대화하고 있는 말로도 제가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 정도는 아니고. <laughs> 지난번에 우리가 시간을 다르게 해서 시간의 순기능, 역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시간을 다르게 써야 되는 건 알겠어.
음. 네. 음.
다르게 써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시간을 다르게 쓴다고만 되나? 어떤 선택을 해야 좋을까?
음.
혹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하면 좋을까?
음.
그중에서 오늘 어떤 부분을 다루실 건가요?
오늘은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유일해질 수 있는 조건, 생각을 다르게 하라.
네. 네. 야, 생각을 다르게 하라.
네. 네.
정말 중요하죠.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하죠. 유일해지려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음.
그냥 다른 생각만 하면 유일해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죠. 생각이란 게 사실 뇌로 보면 생각하는 게 어려운 거잖아요, 뇌는.
네. 맞아요.
그런 뭔가 스위치를 끄고 있다.
절전 모드.
아, 절전 모드로 하고 있다.
맞아요.
이게
스위치 끄면 자야죠. <laughs> 근데 사실 잘 때 더 많이 움직여요.
그쵸. 막 청소하고 막 이런다고 하잖아요.
의식이 꺼질 뿐이지 잘 때 뇌는 더 많이 움직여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뇌는 또 절전 모드가 좀 많이 있는 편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먹는 것도 익숙한 것들, 먹었던 것 중에 선택을 하게 되고, 입었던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사실 우리 행동 범위도 사람들이 살았던 곳에서 계속 익숙하기 때문에 계속 살게 된다라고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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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익숙한 거에 쉽게 패턴화되는 성향이 있잖아요.
맞아요.
부모님으로부터 들었던 말, 주변에서 들었던 말, 이런 거가 사실 익숙하기 때문에 변화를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질문을 던지거나 생각을 다르게 해본다던가 이런 것보다는 더 쉬운 선택을 하기 위해서 들었던 걸 기반으로 선택을 한다든지 그걸 기반으로 생각을 한다든지 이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걸 생각 당한다고 표현하죠.
음, 그거를 제일 열심히 살았던 게 저희였잖아요.
생각하는 게 아니라
<laughs> 생각 당한 대로.
<laughs> 슬프다. 네, 맞아요.
네, 네. 사람들에게 우리처럼 그런 삶을 똑같이 되풀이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차린 게 인문교육연구소였잖아요.
맞아요. 저희 오늘 그렇죠.
인문학으로 생각을 깨우자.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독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저희가 슬로건처럼 외치는 말이 있죠.
네. 네.
인생 부자가 되자. 인생을 사는 동안 생각이 깨어 있어야 부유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인생 부자.
생각이 부자예요, 결국. 생각이 현실을 만들기 때문에.
맞아요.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생각 당하는 삶을 살 때가 많은데 그걸 순기능으로 바꾸는 거죠. 그럼 생각을 어떻게 순기능으로 할 것인가 라고 할 때 중요한 건 이건 거예요.
네.
이게 좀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내 영혼의 목소리를 듣는 거예요.
아, 벌써 어려워요. 어려워. 영혼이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는데 어떻게 영혼의 목소리?
그렇죠. 그렇죠. 근데 생각도 보이지 않거든요.
아, 그렇죠.
뭔가 좀 하려고 하는데 찜찜해. 마음에서 탁 막히는 때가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 저는 미팅 갈 때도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이분이랑 지금 미팅하면 마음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었고, 뭔가 또, 그리고 또 이걸 안 하면 불편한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음.
이런 느낌이 있는데, 현실을 보게 되면 이 영혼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고 잠식하게 되거든요.
음. 아.
현실에 타협했을 때가 몇 번 있었는데, 그렇게 됐을 때 결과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음. 아. 일종의 직관 비슷한 거라고 보면 되나요?
그런 비슷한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책을 읽었을 때 내 마음의 소리에 항상 집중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해요.
아.
이걸 집중해서 듣지 않으면 기분은 안 좋은데 내가 왜 기분이 안 좋지?
네.
이럴 때가 있어요.
어. 어.
전 새벽 시간에 그걸 많이 해요.
아.
아이들 다 자고 내가 책을 읽고 성경을 읽고 이런 다음에 제 마음의 소리에 집중을 하면서 보통 4시?
네. 네. 아. 네. 몇 시예요? 새벽? 오.
정도 4시에서 5시 사이? 네, 그때가 제일 영감이 깨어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 시간밖에 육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저녁 때는 아예 생각할 타이밍이 없어요.
맞아요. 아이가 셋이나 있기 때문에 또 셋째는 또 2살이잖아요.
네. 그쵸.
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사수하는 게 저한테는 선물 같은 시간이거든요.
네네.
그 시간에 집중해서 제 마음의 소리를 듣고 일정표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음. 어.
일정표를 딱 확인을 했을 때 뭔가 걸리는 찜찜함이 느껴진다.
아, 그 일정에서.
네.
아.
그게 왜 찜찜하게 느껴지는 건지를 계속 집중해요.
아. 그러니까 일종의 이게 직관의 영역에 돌아오기 때문에 이게 딱 봤을 때 상식적으로는 이 사람을 만나야 계약이 될 것 같고, 이 사람을 만나야 비즈니스가 이루어질 것 같고, 사실 나에게 걸리는 찜찜함이 있었던 무의식적인 신호들이 있었는데 그런 신호를 내가 그냥 무시하거나 그런 욕망이나 이런 쪽에 가려져서 생각 당하는 것들에 가려져서
음, 그렇죠. 그렇죠. 혹은 급한 일 때문에 잊어버리기도 하는 거죠.
아.
찜찜함이 있지만 현실은 계속 문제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것들에 집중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영혼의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네네. 어.
직감의 소리가 더 쉬울 수 있겠네요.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 일을 막 열심히 해서 집중하다가 어느 날 아이들을 봤을 때 아이들을 좀 돌봐줘야 될 타이밍이 된 것 같다.
네.
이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아,
근데 일이 너무 산적해 있는 거죠. 아, 애들 요거 일 좀 마무리하고 해줘야지. 속으로 타협을 해요. 저 스스로.
아,
근데 그렇게 되면 정말 신기하게 아이들이 아파요.
아, 너무 맞아요.
너무, 너무 신기하게.
아파요. 네.
예, 그 타이밍을 내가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순간.
야,
직감을 계속 깨어있게 하는 거.
아,
제가 첫 번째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모든 건 다 에너지의 흐름이기 때문에 네, 내 생각이 변하는 거에 따라 에너지도 바뀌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런 거에 집중하는 게 명상이라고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시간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
네네네. 음,
내 마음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우리가 직감에서 벗어나는 순간 문제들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예방하고 더 커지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마음의 소리, 영혼의 소리에 꼭 집중하는 시간이 하루에 5분이나 10분 정도 꼭 필요하다.
네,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시간이 없잖아요.
네.
그냥 그 시간에 핸드폰을 보거나 뭐 그 시간에 TV를 보거나 나의 목소리에 집중하지 않고 그냥 외부의 자극들에만 시간을 많이 보내기 때문에 방송에서 보여지는 내용이라든지 직장에서 어떤 사람에게 듣는 내용이라든지 어렸을 때 부모님이나 지인들이 했던 말들을 그냥 마치 진실처럼 믿고 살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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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발등에 불이 떨어지거든요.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또 회귀해서 내가 과거에 어떤 패턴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지 이거를 자문하는 게 아니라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냥 화가 나고 감정적으로 또 대응하다 보면 이게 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악순환이 계속 굴레가 반복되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처음부터 내 마음의 소리, 영혼의 소리에 집중하자.
아.
근데 그거에 집중은 나를 계속 사랑해보는 연습을 하는 거죠. 네, 오늘 저희 독서 모임 할 때 한 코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건 아침마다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보면서 하이파이브를 하신대요.
음.
네, 그래서 내 표정과 내 감정을 한 번씩 읽어주고, 네, 그리고 내 이름을 직급으로 많이 불리거나 이름을 성인에서 부르는 케이스가 많지 않잖아요.
어. 와. 그렇죠, 그렇죠.
내가 내 이름을 불러준다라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서윤아 오늘도 화이팅.
어우, 약간 소름이 돋는데요.
네. 네.
약간, 오글,
<laughs> 그래요?
쭈글, 아니, 어우.
<laughs> 안 해봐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 아,
네, 제가 유튜브가 그렇듯이. 네, 처음 했을 때 너무 어색하고 그랬듯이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데 이게 나와의 마주보는 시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어색하고 문제는 커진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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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일매일 나와의 시간을 자기 자신과 대화하고 마주하고 영혼의 목소리를 계속 깨우는 사람은 하루가 질적으로도 되게 다르거든요.
음, 음, 음,
나를 사랑하는 선택들을 계속 해나가기 때문에. 그리고 정도에서 잘 벗어나지 않아요.
아, 음,
네, 그래서 크게 문제되거나 방향성이 달라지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 네, 그게 저는 생각을 다르게 하는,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되게 특화된 길이라고 봅니다.
아. 확실히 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 했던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이 인생을 되게 많이 바꿔놓긴 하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생각대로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것을 벗어나버리지 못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쪽으로 잘 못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직관은 이사님이 많은 책들을 읽으셨잖아요.
네.
많은 책을 읽기 때문에 그 직관들이 합쳐져서 우리 기저에 쌓여있던 그 책들이 합쳐져서 그 직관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고 혼자 생각하면 계속 그냥 빠져들잖아요.
그쵸.
안 좋은 곳에 막 문제에 빠져 혼자 가만히 있으면 더 우울해지고 더 문제가 커지고 막 이렇게만 생각이 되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내가 쌓여 있는 게 있어야 그 직관이나 소리를 듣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우선은 정말 성장은 무조건 필수인 게 필터링 자체가 달라지게 돼요.
아, 맞아요.
네, 성장을 계속 하다 보면 내 무의식에 있는 그런 그물망도 헐거우면 다 빠져나가잖아요.
네.
그게 그냥 다른 사람한테 들었던 생각들로만 계속 채워져 있으면 너무 헐겁기 때문에 내 인생도 그렇게 다 빠져나가게 될 확률이 되게 높은데 내가 그거를 촘촘하게 지식과 지혜와 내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선택들로 계속 경험하고 채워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물망 자체가 촘촘해지기 때문에 내 필터링 자체가 되게 견고하게 바뀌는 거죠.
그렇죠.
뿌리가 탄탄해진다고 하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바뀌고 그리고 인생의 직감을 계속 깨우다 보면 숲을 보게 되는 게 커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무 급한 것만 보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장기적 안목까지 커지게 되는 거죠.
관조하게 되는 거죠. 좀 더 뒤에 올라가서 관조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직관을 키우면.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조급하게 대응할 필요도 없고, 네, 평소 때 내가 여유롭게 그런 것들을 다 만들어가고 구축해놨기 때문에 내 필터링 자체에 대한 신뢰나 탄탄함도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네, 지혜와 직관대로 계속 선택해나가는 그 단단함이 생긴다. 네.
역시 이번에 생각도 선택에 영향을 미치긴 하네요. 앞에는 시간도 역시 선택이 또 시간에 영향을 미치고 생각이 또 역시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또 연결점이 찾아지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게 안목도 바꾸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생각을 다르게 하는 것들이.
네.
그러니까 숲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안목이 뛰어나세요 이런 이야기 듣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분들 보면 평소 때 정말 직관의 영역을 정말 잘 발달시킨 분들이 많으시더라.
네. 아, 맞아요.
정말 이 영혼의 소리는 슬로우 모션인 것 같아요. 오롯이 내가 혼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만 들리는 거거든요. 네, 일반 세상이 흘러가는 시간 패턴과 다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슬로우 모션으로 집중할 수 있고 오롯이 나를 바라볼 수 있고 그런 상태에서만 직관이 엄청 커지기 때문에 성찰이 계속 되다 보니까.
그래서 결국 관조해내는 힘이 중요한데, 관조해내고 내가 다시 돌아보는 게 중요한데, 그런 거를 좀 어려운 말로 사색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사색하는 시간, 내 직관을 가지는 시간, 이런 시간이 필요한데 대부분 그게 좀 어렵잖아요.
음.
가만히 있으면 자꾸 딴 생각이 들거나 자꾸 이쪽으로 안 좋은 생각만 거의 하게 되는데, 그걸 좀 가만히 있을 때도 좋은 생각만 하는 그런 꿀팁이 있을까요?
네, 네, 네. 그게 아까 말씀드린 에너지 법칙이죠. 에너지 법칙. 중요한 원칙이나 기준이나 이런 게 만약에 그게 없으시다면, 우리가 하루 패턴 중에 의지가 만렙인 시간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
의지력 만렙이다. 나 뭐든 할 수 있겠다.
네. 네네.
그런 시간에 하는 생각이 진짜 내 생각이다. 나머지는 오류의 생각이다.
의지력이 만렙인 시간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아, 그거는 근데 내 바이오리듬에 따라 다를 수 있거든요. 어떤 분은 밤에 최적화되신 분이 계시고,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새벽형 인간이기 때문에 새벽에 그게 최적화되어 있고, 그런 시간이 하루 중에 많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맥시멈 길어야 2시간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훈련되어 2시간이에요. 네, 보통은 30분에서 1시간 내로 더 단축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때 생각나는 것들을 꼭 기록화 하셔야 된다.
네, 그리고 꼭 이때 좋은 글을 읽고 사색에 잠기셔야 돼요. 질문을 던져야 된다. 그것들이 쌓여야 그물망이 촘촘해지는 거죠.
제일 좋을 때 시간을 내서 책을 읽거나 성경책을 읽고 내가 직관을 주는 좋은 걸 읽고 그다음에 내가 혼자 생각하는 걸 적어보는 시간.
네네. 네. 맞아요. 매일 하루 종일 열심히 사는 게 부자 되지 않는다라는 게 전 이런 차이인 것 같거든요. 네, 한 시간을 정말 내 최적화된 시간에 몰입을 하는 것과 그냥 단순하게 생각 없이 열심히 사는 건 너무 다른 거니까.
너무 대박이다.
네, 너무 다르죠.
너무 대박. 너무 대박이다.
네.
와우. 너무 꿀팁 푸시는 거 아니에요?
네, 이게 생각보다 놓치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많죠.
정말 중요한 건데.
맞아요.
네, 그래서 이때 숲을 보는 훈련을 꼭 하셔야 돼요. 성공하신 CEO 기업가의 기상 시간을 서칭해 보세요. 보통 새벽에 일어나서 다 그 시간을 만들거든요. 그리고 똑같이 하는 말씀이 있어요. 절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하지 마라. 이 한 시간의 질이 모든 것들을 바꾼다라는 거거든요.
엄청 뜨끔하네요. <laughs> 일어나자마자 편집했는데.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점차 줄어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횟수가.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저랑 티타임하고 뭔가 책 읽고 운동하고 기도하고.
그렇죠. 이사님 불러내시죠.
네.
<laughs> 어디 편집을?
네.
<laughs>
그 시간의 질이 그걸 사수했느냐 사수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인생 부자가 되느냐 인생 부자가 되지 못하느냐 그게 차이가 이제 갈수록 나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시간을 사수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
네, 네.
그러니까 결국 많은 실험을 해봐야 돼. 내가 아침에 좋은지 점심에 좋은지 밥 먹고 나서 좋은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그 내가 가장 좋은 시간을 찾아서 그때 책을 읽고 막 내 생각을 쓰는 그 시간을 확보하는 게 결국 지금 당장에는 뭐 몇십 분 혹은 한 시간이 늦어질 수 모르지만 내 인생을 길게 놓고 봤을 때 좋은 방향성을 잡고 위험을 없애주고 이런 직관의 영역을 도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이다.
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봤을 때 영혼의 목소리가 제일 잘 들리는 시간은 사실 잠재의식이 계속 활발하게 활성화돼 있는, 네, 잠재의식이 제일 활성화돼 있는 눈 뜨자마자 직후가 제일 좋아요.
내 삶의 질을 높이는 활동하는.
추천드리는 시간은. 네.
맞아요. 그때가 제일 좋긴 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찬물 샤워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냥 운동하고 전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하고 소금물 마시고 그다음에 운동하잖아요.
오. 네네.
운동한 다음에 그다음에 몸을 살짝 식힌 다음에 그다음에 찬물 샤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에너지가 제일 좋더라고요.
음. 음. 다음에 한번 찬물 샤워에 대한 팁도 좀 풀어주세요.
찬물 샤워 팁이요?
네네.
아이고, 얼마든지 풀어드릴 수 있죠.
네.
네, 얼마든지.
다음에 미라클브레인 루틴도 한번 풀어주시고, 네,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네, 한번 풀어주세요.
네. 네. 아유, 얼마.
근데 정말 미라클브레인 루틴대로 하면서 더 잘생겨졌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오늘 두 번째 생각을 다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가장 직관이 영혼의 소리를 듣는 시간.
네. 네. 네.
그래서 하루에 내가 결정해서 특히 제일 좋은 건 새벽 시간이 제일 좋다. 근데 내 영혼을 듣고 내 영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 직관의 시간을 가져라. 이렇게 꿀팁을 주셨는데요.
음. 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촬영 어떠셨어요?
음. 점점 익숙해지네요. <laughs>
<laughs>
네, 그 익숙해진다는 건 자연스러워진다는 거니까 네, 서로에게 좋은 거겠죠.
맞아요, 확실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 너무 매일 찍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매일 저도 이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영감이 떠오르는 거를 계속 이제 노트에 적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계속 또 우리 유튜브 채널에 같이 나눌 수 있으니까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좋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아, 저도 운이 좋습니다.
네.
제가 장가를 잘 안 간 것 같습니다. <laughs> 결혼 대성공. 자, <laughs> 좋아요. 자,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선택을 다르게 하는 법 다음 주에 나올 건데 그걸 다음 시간에 다음 촬영에서 나눠보도록 하겠죠.
음. 네.
자, 그러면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네.
여러분, 100조 여러분 안녕. 다음에 봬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laughs> 끝.